네, 코로나가 이제 다시 확산되면서요. 뭐 대부분 아마도 원격 수업으로 진행하시는 학교가 많을 텐데요. 뭐 이론 수업하거나 뭐 챌린지 수업 아니면 홈트 수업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학기 말까지 일 년 내내 우리가 영상으로 했는데 마지막까지 학생들의 참여를 끌어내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아마 선생님들도 이런 고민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. 그래서 이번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평소 같으면은 한 십일월 말부터 해서 수행평가 마치고 어, 그 이후에 이제 일 년간 제가 수업했던 것들 가지고 이제 반대항 막 본격적으로 하면서 치열하게 더 이제 수업을 막 하게 되는데, 사실 올해도 제가 십이월 일일부터 반대항이 이제 준비가 돼 있었는데 그 전주부터 이제 수능 준비하겠다고 하면서 원격 수업으로 진행되고 계속해서 이제 온라인으로 지금까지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사실 아이들도 뭐 쿼터별로 막 선수 등록지 이런 거 내고 막 열심히 준비하고 전술도 짜고 했는데 또 그걸 못하게 돼서 굉장히 속상해 하기도 하고 저 역시도 어떻게 보면 좀 속이 좀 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래도 어떻게든 우리가 수업한 걸 가지고 좀 반대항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, 또 좀 학기 말, 학년 말 마지막까지 이 수업에 대한 어떤 아이들의 긴장감, 재미를 좀 계속 유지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들어서 제가 선택한 거는 그래서 온라인으로 예, 반대항을 하기로 했습니다. 그동안 해왔던 챌린지 수업에서 이제 종목을 선택해서 어, 시간을 좀 정해주면은, 예를 들어서 뭐 이십 초 안에 하는 수행으로 이렇게 정해주면요, 학생들이 자기가 그 부분을 연습을 해서 이제 기존에 과제를 제출했던 오픈 채팅으로 이제 영상을 제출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제가 일, 이, 삼, 사 차전 준비하고 있는데요. 지금 일 차전, 이 차전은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했던 거 일 차전은 저희 그거였습니다. 양발 축구 리프팅인데 이십 초 동안 가장 많이 하는 걸 이제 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두두두두두 열심히 한 다음에, 그러면 이제 학생들은 자기가 가장 잘한 거를 제출하게 되면 제가 이제 엑셀 파일에다가 어, 누구는 몇 개를 했고 누구는 몇 개를 했고 이걸 다 정리를 하는 거죠. 그러면은 어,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일 반 같은 경우 일 번부터 뭐 이십 번까지 쓰면은 쭉 합계를 내 가지고요, 각 반별로 이렇게 랭킹을 이제 안내를 하게 됩니다. 중간중간에 개인 랭킹도 안내를 하고요. 그 다음에 학급별 랭킹도 이제 안내를 하게 되고요. 이 차전은 또 이거예요. 이 차전은 우리 농구 옛날 했던 거 있잖아요. 이십 초 동안 마찬가지로 레그 쓰리 드리블을 하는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 해가지고 일단 개수 많이 하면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간단하게 해가지고 저는 네 가지 종목을 지금 준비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어, 학급 회장, 부회장이 들어와 있는 그런 어, 지금 랭킹이 현재 어떻게 돼가고 있다 이렇게 안내하는 이제 그 카카오톡 이 단체 대화방도 있거든요. 오픈 채팅용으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안내를 했는데, 거기다가 이제 지금 실시간으로 개인 랭킹이 지금 어느 정도 되고 있는지, 그 다음에 우리 반은 몇 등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있으면 좀 그러니까 약간 좀 재미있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하면 뭐가 좋냐 그러면 개인별 시상도 하고요. 그 다음에 학급 시상도 합니다. 또 이게 총알 좀 장전을 해놨는데 그래가지고 떡볶이 이십오만 원어치 들어는 보셨나 모르겠네요. 그래가지고 그거 이제 나중에 잘한 친구들 뭐 잘한 반에 이렇게 시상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.
또 그렇잖아요. 그럼 이거 또 코로나 때문에 다 먹는 건 또 이거 어떡하냐, 방역수칙 위반 아니냐 이렇게 또 고민도 하실 수 있을 텐데, 그래서 이제 생각한 게 미리 떡볶이 결제해 놓고요. 애들한테는 이제 쿠폰으로 나눠주는 거죠. 그러면 학교 앞에 이제 분식집 가가지고 쿠폰 내고 본인 포장해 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요. 아이들이 그래도 열심히 했으니까 뭔가 좀 목표의식, 떡볶이를 기필코 먹고 말겠다는, 예, 그런 쟁취의식을 좀 심어주고자 그렇게 마련을 해봤습니다. 어, 그래서 좀 함께 운동할 수 있게끔 좀 그런 일상으로 우리가 점점 돌아가나라고 좀 기대도 되고 했는데요. 아, 그게 와르르 무너지면서 좀 실망감도 뭐 선생님들도 굉장히 크셨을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지금 학기말, 학년말 어떻게 이거 수업을 진행을 해야 되나 좀 고민이 많으신 선생님들이 있으실 텐데요. 그런 분들에게 나마 아, 이런 방법도 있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반대항도 경기를 하면서 체육 수업을 진행할 수 있다라는 걸 함께 공유를 하고 싶었습니다. 어, 예, 저도 진행하면서 이런저런 시행착오가 계속 뭐 발견될 수 있을 텐데요. 일단은 어쨌든 아, 올해 마지막까지 코로나이긴 하지만요. 끝까지 밀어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디오스!